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어. 뭐 맞다고 믿어야죠. 피디님, 어디 가요?
아, 뭐야, 뭐야. 저요? 저 이제 집 갈까 했죠.
그럼 저랑 어디 좀 가면 안 돼요?
어디요, 어디?
저 날도 덥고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조금 부담스럽고 그리고 또 긴 여행을 하기도 힘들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오, 취미 좋죠, 취미생활. 어떤 거예요?
피포 페인팅이라고 들어봤어요? 명화나 뭐 캐릭터 같은 거를 이제 색칠을 하는 건데 지금 한번 가볼래요?
혹시 뭐 사려고 했던 디자인 있어요?
아, 디자인이 너무 많아서 뭘 사고 싶다 이런 건 없는데 이렇게 많더라고요. 예쁜 게.
오.
완성된 거 보니까 괜찮죠?
네, 되게 색감도 이쁘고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른들의 색칠놀이? 뭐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프로 집콕러인 제가 한번 해보고 재밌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랑 준비물부터 사러 가보시죠.
오, 약간 슬기로운 집콕생활 재밌겠는데요?
해볼게요. 제가 피포 페인팅을 구매해봤습니다. 인테리어에도 활용성이 좋다고 해서 저희 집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명화로 골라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열심히 해서 똥손 탈출해볼게요. 지금 개봉을 해볼 건데요. 두근두근 떨리네요. 피포 페인팅은 보통 세트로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아크릴 물감, 도안, 붓, 고리, 그리고 이제 캔버스. 이 캔버스를 보시면 번호가 적혀 있어요. 이 번호대로 색칠을 하면 되는데 하, 망하진 않겠죠? 어, 막막해요. 그래도 시작이 반이라고 하니까 지금 이렇게 개봉을 한 것만으로도 많이 한 거예요. 그쵸? 한번 해볼게요. 일 번은 근데 좀 얇은 붓으로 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작거든요, 이게. 가장자리부터 안쪽으로 색칠을 하라고 하니까 일단 선부터 그릴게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어. 뭐 맞다고 믿어야죠, 뭐. 와, 눈 아파요. 목도 아파. 이거 하다가 눈 빠질 것 같아서 렌즈에서 안경으로 갈아 끼고 왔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와, 근데 이거 제가 느린 건가요? 왜 이렇게 나 느리지?
너무 힘들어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내일 다시 색칠할게요. 네, 오늘도 이제 피포페인팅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제까지 일 번이랑 이 번 칠하는데 나름 많이 칠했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빈 공간이 너무 많죠? 제가 아직 하루밖에 안 됐지만 피포 페인팅의 장점을 알아냈어요. 바로 집중력 향상. 진짜 이거 눈 빠지게 이것만 보게 되고 그리고 또 재밌어요. 그러니까 계속 색칠하고. 근데 이제 막 일 번을 분명히 다 칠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번 칠할 때 일 번이 보이고 해서 중간중간에 붓질 다시 하고. 너무 재밌는데 너무 힘든 관계로 오늘은 여기까지. 네, 오늘은 피포페인팅 삼 일차입니다. 빈 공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아, 피포 페인팅을 제가 그래도 삼 일 정도 해보니까 느낀 점이 있는데 목이랑 허리가 너무 힘들어요. 중간중간 꼭 스트레칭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재밌는 거 보니까 여러분도 재미를 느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호 한 번호 다 색칠이 끝나갈 때쯤 뿌듯해요. 저는 세심하지 못하네요. 아. 제가 팔 번을 칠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잠깐 그만두고 싶다라는 충동이 생겼는데 제가 지금까지 이걸 어떻게 색칠했는데 그만둬요, 그쵸? 다시 한번 붓을 잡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만둘 수 없지. 짜잔! 제가 드디어 작품을 완성했어요! 너무 힘들었는데 이걸 보니까 와, 쾌감이, 아, 이래서 이걸 하는구나 싶네요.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처음부터 어려운 난이도를 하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쉬운 것부터 난이도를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다 보니 스트레스와 불안감, 우울감 등 코로나 블루를 겪고 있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집에만 있다고 축 처져 있지 마시고 올 여름에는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행복을 주는 취미생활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슬기로운 집콕생활, 집순이의 아트 이 탄으로 곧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